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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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아, 거 하고 싶어요? 저희요? 뭐시키마맞 아, 그럼 네코의 성으로 네, 자몬스터엑스의 네? 네코의 성 보겠습니다 야 조각민한들 음악 뚜띠우 음악 뚜띠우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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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 나한그랬데진짜 아, 어떠, 어셨어요정 씨? 한세살 아... 남자 아이들이 때쓰는 <laughs> 모습 같았어요. 그쵸. 네. 저는 두 분을 보면서 이렇게 떠올랐어요. 어떤? 아니, 민혁 씨가 네. 목소리가 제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약간 할머니 목소리가 네. 많이 나더라고요. 네. 네? 그리고 두 분이 굉장히 그 오래된 커플 느낌 있잖아요. 맞아, 오늘도 옷도 약간 세타고세타 네. 네. 하면 약간 이렇게 네. 그래서 두 분에게 두 와서 네. 노년 부부상을 드리더라요